갈라디아 5장 13, 15절입니다. 이 단락의 두 명령형인 13절에 서로 종노릇하라와 15절에 멸망할까 조심하라가 직접 권면 단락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13절에 등장하는 자유와 종의 이미지는 5장 1절에서 이미 언급된 바 있습니다. 5장 1절에서 바울은 할례와 율법과 같이 한 민족에게 제한된 법을 지키는 것을 종의 멍에를 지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13절에서 바울은 복음이 지니는 자유의 속성을 강조하죠. 하나님이 계획하신 최고 섭리인 복음을 이해하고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자유 그 자체입니다. 따라서 애초부터 그 자유는 육체의 기회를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 진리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신 것처럼 그 자유는 타인을 사랑하게 하고 타인을 섬기는 종이 되게 합니다. 14절은 바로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율법 전체를 성취하는 삶이라는 점을 재확인해 줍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사 베블레로타이가 완료 시제로 사용된 점에 주목하세요. 예수는 율법 아래 나셔서 우리를 대표하여 율법을 성취하셨습니다. 율법이 그 예수의 사역을 통해 단번에 성취되었고 그 핵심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두 계명에 의해 유지된다는 점을 표현해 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사랑의 삶으로 구현되어야 합니다. 15절은 그 사랑에 반하는 삶은 결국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자체를 파괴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6, 18절입니다. 이 단락의 15절과 26절 등은 갈라디아 교회들 속에는 분명히 분쟁과 다툼을 비롯한 여러 윤리 문제들이 있었음을 암시해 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유입된 유대파 그리스도인 선교사들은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완전한 자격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개인과 공동체가 부딪히는 내면의 욕구와 윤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선전했을 것입니다. 율법을 개인과 공동체의 정체성과 행동 방식 모두의 기준으로 삼으라는 요구입니다. 그러나 바울에 의하면 그러한 기준이 되어야 할 것은 율법이 아니라 바로 성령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육체의 소욕을 제어할 수 있는 길은 성령을 따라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16, 17절에서 바울은 성령을 따르는 삶과 육체를 따르는 삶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바울 신학 속에서 성령과 육체의 대조는 중요합니다. 성령은 종말에 임하는 하나님의 영으로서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의 원리입니다.
헬라어 사르크스로 표현되는 육체는 이와는 반대로 이 세대의 삶의 원리를 표현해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이 없는 삶을 대변합니다. 그래서 육체는 바울 서신 속에서 종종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만족을 구하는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일컫는 말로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서로를 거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문제는 17절이 말하는 대로 성도의 현재적 삶이 이 두 가지 소욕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 세대가 아직 지속되고 있는 한가운데 다음 세대의 하나님 나라와 종말의 영인 성령이 앞당겨 침투함으로 생겨난 현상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행동 방식 모두를 규정하는 대답이죠. 18절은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유대인의 율법을 통해 정체성과 행동 방식을 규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19, 23절입니다. 19절로 21절에서 바울은 육체, 곧 인간의 죄악된 본성이 성적인 타락, 우상숭배 행위, 내면의 미움과 분노, 외적인 방탕, 공동체의 분열 등과 같은 형태로 나타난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놀라운 것은 바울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잘라 말한다는 점이죠. 바울은 이것이 전에도 누누이 경고했던 바라고 덧붙입니다. 이것은 바울 신학이 처음부터 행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에서 출발한 것이 아님을 대변해 줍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유대파 그리스도인 선교사들을 의식하며 줄곧 공격하는 행위는 구체적으로 율법의 행위이지 불특정 선한 행위가 아닙니다. 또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는 육체를 따르는 삶의 방식 전체를 공격합니다. 믿음에 합당한 선한 삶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 삶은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써 가능합니다. 9가지 성령의 열매 중 가장 먼저 사랑이 언급된다는 점에 주목하세요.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케 하는 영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자기 희생적인 사랑의 삶을 살게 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게 합니다. 온 율법이 사랑의 계명에서 성취되었다는 14절 말씀에 비춰볼 때 성령의 나머지 열매들도 바로 이 사랑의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희락은 내면이 행복과 기쁨으로 충만한 상태를 말합니다. 화평 혹은 평화는 단순히 고통이나 다툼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샬롬 개념이 그러하듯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 정의, 행복이 구현되는 상태를 일컫죠. 오래 참음은 부정적인 상황을 견디는 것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자비와 양선은 다소 중복되는 성령의 열매로서 타인의 유익을 구하는 행위들이죠. 충성은 헬라어 피스티스에 대한 번역으로 하나님뿐만 아니라 모든 이를 향하여 신실함을 다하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온유는 타인을 대함에 있어서 공격적이지 않고 겸손하며 사려 깊은 내면 상태죠. 마지막으로 절제는 욕구가 어디에서 멈춰야 할지를 알고 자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바울은 23절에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에 반하는 어떠한 율법도 없다고 말합니다. 온 율법이 사랑의 계명으로 성취되었다는 14절 말씀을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이야말로 율법이 지향해온 삶의 열매들이라는 것이죠. 24, 26절입니다. 24, 25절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복음 진리 속에 내포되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바울은 2장 20절에서 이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표현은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였다는 의미죠. 본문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라는 표현은 그리스도 예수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이란 의미로 사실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수동적인 표현이 24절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능동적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못 박은 대상은 육체와 그것에 속한 정욕과 탐심이죠. 이 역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표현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이 세대 가운데 있으면서도 이 세대의 운영 원리인 육체와 그것의 특징인 정욕과 탐심을 따라 살지 않고 다음 세대의 새로운 창조를 살아갑니다. 25절에서 바울은 이 은총을 한마디로 성령으로 살게 되었다고 표현합니다. 그 성령을 따라 새로운 창조 속으로 들어가는 은총을 받았다면 계속해서 성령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자만하며 서로 충동질하는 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삶과 모순됩니다. 그것은 이미 못 박은 육체의 삶으로 돌아가는 격이죠. 이 문단에서는 율법으로부터 해방, 사랑의 법의 매임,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삶, 성령을 따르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